요인이 있다고 하는데 창의성을 방해하는 요인이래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건 명확하더라고요. 할 이야기가. 창의성을 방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요인은 바로 인식을 못하는 거래요. 인식 없음이니까 인식을 못한대요. 뭐에 대한 거래요? 자원에 대한 인식을 못하는 거래요. 이 사람은 딱 이 얘기만 하더라고요. 필요한 요구되는 자원이라고요. 각각의 활동에, 학생들의 학습에 있어서 각각의 활동에 요구되는 자원에 대해서 인식을 못하기 때문이래요. 봐요. 또 학생들은 인식을 못한다의 다른 말이 뭐예요? 자원을 식별하지 못한다도 똑같은 말이에요. 뭐냐면 이거 끊어야 되거든요. need to가 아니라 이렇게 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끊어졌어요. need 뒤에서. 목적 없는 거예요, 지금. 목관대 that이 생략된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식별하지 못한다요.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요. 근데 요구되는 과제죠. 학생들에게. 학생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식별할 수 없다. 이 사람은 이 얘기밖에 안 해요. 다양한 자원은 필수예요. 필수인데 특정한 학습 과제의 필수인데 그것들을 인식하는 것은 활동의 수행도를 좋게 해줘요. 맞죠? 그것을 인식하는 것은 그 활동의 수행들을 좋게 해줘요. 어렵지 않게 해줘요. 왜 이렇게 단어를 설명하냐면 평이하게 하다를 낼 것 같아서요. 어휘로 내면. 아주 쉽게 만들어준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인식하면인데 말을 거꾸로 하면 인식 못하면 어려워진다가 되는 거예요. 맞죠? 예를 들면, 예를 든 거예요, 지금. 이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hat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요, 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실험을 수행하는 것을. 어디에서요? 프로젝트. 프로젝트에서 실험을 수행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must be 사전 조사가 있어야 된대요. 실험을 수행하려면. 인지 아닌지에 대한 겁니다. 선생님, 인지 아닌지가 혹시 if를 쓸 수 있나요? 전치사 뒤에서는 못 씁니다. 그러니까 if를 못 쓴다예요, 결론이. 다음, 학생들이 접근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어디에? 바로 실험실, 장비, 화학물질, 요구되어지는 화학물질, 무엇 실험을 위해서. 아, 잠깐만. 이렇게 많이 얘기했잖아. 하나, 둘, 세 개. 이거 자원이라고 해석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에 대한 접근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사전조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의미합니다. 준비는 필수라는 거예요. 뭐 하는데? succeed. 성공하는데 필수입니다. To succeed가 vital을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앞에 있는 for는 의미상의 주어인 거예요. 얘는 의미상의 주어. 학생들이 성공하는데 필수가 준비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그 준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인적 자원이나 재정적 자원일 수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든 거죠. 마찬가지 예를 든 거예요. 실험실의 기술자 또는 돈, 구입용 돈 또는 장비, 그들의 학습에 필요한 장비, 이런 것 같은 인적 자원, 재정적 자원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where applicable, applicable이라는 단어를 모를 수 있거든요. 적용이 가능하다면 말인 거예요. 적용할 수만 있다면 얘네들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죠. Even if, 비록 그 자원들 중에 일부는, 한 과제에 필요한 자원들 중에 일부는 이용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자원을 못 쓴다는데 어떡하죠? 여기에서 여기에 접근성이 어디 있지? 접근하다? 요것들에 대한 접근성이 없다는 건데 어떡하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뭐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한마디로 인식하고 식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단일하게 그 얘기만 합니다. In advance니까 사전에 미리라는 뜻이에요. 사전에 미리 그 자원을 식별하는 것은 학생들의 창의성을 도와줄 수 있다고요. 아, 없어도 된다고요. 근데 없어도 된다고요. 왜? 그것은 어떻게 주면 돼요? 없다고 하면 이어지면 되거든요. 뭐로? 주제를 바꾸면 되거든요. 또 대안의 자원을 찾으면 되거든요. 또는 means 맞는 단어예요. 그렇죠? 수단이니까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사전에 미리 그것들을 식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원인식에 대한 뭐가 부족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원을 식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